2025년 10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창세기 강해 두 번째 꼭지입니다. 말씀은 창세기 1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생명의 기원이 되는 물과 땅, 다양한 원소들을 만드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제가 좀 그렇게 깊지 못한 과학 상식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풀어봅니다만은 혹시 정확하지 않은 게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요. 네. 하나님께서 물과 궁창을 지으셨습니다. 궁창은 영어로는 expanse라고 그러죠. 궁창은 넓은 공간 혹은 끝없이 펼쳐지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냥 제 추측이야 이거는요. 제가 etymology를 추적한 건 아닙니다. 이 궁창 expanse라는 말은 expand, 확장되는 거잖아요. expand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상상해 봅니다. 물은 가장 간단한 결합 구조를 가지죠. 원소 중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는 수소입니다. 수소는 하나의 양성자와 하나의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은 산소 분자 하나와 수소 분자 둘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산소와 수소가 어떻게 결합될 수 있는가? 그 결합은 전기적 끌어당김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셨습니다. 이게 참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사막에는 비가 내리지 않기 때문에 식물이 자랄 수가 없잖아요. 사막도 만일에 규칙적으로 비가 내린다고 그러면은 그 모래땅에다가 식물을 심고 풀을 심어서 숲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들이 나오는데요. 그 땅 위에 물을 공급하는 방법이 바로 궁창 위의 물과 그 대기 중의 수분이죠. 수증기죠. 그리고 궁창 아래의 물, 바닷물입니다. 그래서 바닷물이 증발해서 이제 대기 중으로 올라가면은 그게 태양에서 온 대전 입자가 전기를 띠고 있으니까는요. 그게 이제 수증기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러면 거기서 수소 결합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 물방울이 점점 좀 커지죠. 그 이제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게 비예요. 그런데 이 태양에서 오는 대전 입자가 너무 많으면 땅에 떨어질 만한 물방울로 모이지가 않는 거예요. 지상에서 바다에서 증발되는 수증기의 양은 일정한데 거기에 대전 입자의 개수가 너무 많으면 물방울이 커지질 않는 겁니다. 땅에 떨어질 만큼 무게가 커지질 않아요. 그래서 태양 흑점이 폭발하면 농사가 잘 안 돼서 경기가 후퇴한다. 그런 이론이 제가 학교에서 경제학 배울 때 태양 흑점설 이런 제목으로 경기 순환 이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 이 지구에 있는 땅 모든 땅 구석구석 거기 사람이 가서 농사 짓지 않고 수목을 가꾸지 않아도 하늘에서 그렇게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시는 바람에 거기 다 물이 공급되는 겁니다. 거기 만약에 물을 사람이 인력으로 공급한다고 그러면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그리고요, 만약에 모든 바닷물이 다 민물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부패 위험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 소금 농도가 딱 3%가 유지되는 게 조금 위아래요. 약간 높은 데도 있고 약간 낮은 데도 있고 그렇다고 그럽니다.
한 염도가 3% 정도가 되면 이 물이 썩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태양이 내리쪼이면은 증발이 돼서 저기 뭐 히말라야, 뭐 그다음 히말라야는 눈으로 쌓이겠죠. 그리고 중동 지방에는 뭐 이슬로 내리기도 하고요. 여기저기에 비가 쏟아집니다. 정말 감사한 거죠. 정말 신기합니다. 이 지구라는 별은 그렇게 생명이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배운 지식을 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연결시키고 나니까는요, 이 창세기 1장 이 말씀이 너무 신묘한 거예요. 야, 정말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구나. 그럼 한번 무릎을 그렇게 막 너무너무 감탄하면서 무릎을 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그 어저께, 지난번에 본 첫 번째 꼭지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이 빛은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면서 만들어집니다. 그 운동 에너지가 있고 거기서 그 에너지가 서로 뭉쳐지고 그래가지고 빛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형광등도요, 거기서 이제 전자가 하나 튀어나가면은요, 그게 여기 형광물질에 부닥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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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계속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운동 에너지가 증가되면서 거기서 이제 빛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빛이 상호작용을 하게 하십니다. 가시광선은요, 여러 파장의 빛이, 빨주노초 파남보, 여러 파장의 빛이 하나로 뭉쳐진 상태잖아요. 이걸 프리즘을 통하면 분광이 일어나죠. 그리고 이제 아까 수소는 양성자 하나와 전자 하나가 결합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성자를 하나 깨면 그 양성자를 이루고 있는 것이 소립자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소립자는 원자같이 이렇게 하나의 알갱, 양성자와 같이 하나의 그 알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양성자와 양성자를 충돌시켜 가지고 거기서 딱 깨지면 거기서 그 특정 값을 지닌 그런 에너지가 쏟아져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새로운 특정 값의 에너지를 발견했을 때 그때 새로운 소립자를 발견했다. 이제 물리학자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그럽니다. 그 소립자는 특정 값을 가진 파동 에너지다. 저는 그렇게 제 나름으로 표현해 봅니다. 자, 이것이 결합되는데 서로는 결합이 안 되죠. 파동이 다르니까는요. 그래서 이 결합을 시키는 게 바로 글루톤이라고 하는 에너지 값이 없는 파동이 또 있대요. 그게 이제 이 에너지 값을 가진 파동들을 서로 결합시킵니다. <coughs> 글루톤에 의해서 그렇게 결합되어 있는 햇빛 특정 빨주노초 파남보의 색깔을 가진 그 파장이 그래서 서로 합쳐져 가지고 가시광선을 이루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햇빛입니다. 수소는요, 같은 수의 양성자와 다른 수의 중성자가 합쳐진 것을 동위원소라고 그러죠. 자, 양성자 한 개와 수소를 예를 들자면은요, 양성자 한 개와 전자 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소입니다. 그 다음에 양성자 한 개, 그리고 원자핵에 양성자 한 개, 중성자 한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요게 중수소입니다. 양성자가 하나니까 전자도 하나죠. 그리고 양성자 한 개에 중성자가 두 개가 붙어 있는 수소도 있어요. 이게 특별하게 만들어지는데요. 이게 삼중수소입니다. 수소폭탄이나 핵융합 연구할 때 쓰는 수소는 양성자 한 개, 전자 한 개로는 결합이 안 일어나요. 이 삼중수소여야만 된다고 그럽니다. 근데 삼중수소를 얻는 게 쉽지가 않대요. 굉장히 비싸다고 그럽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 월성 거기 원전에서 삼중수소가 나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좌파에서 더민당에서 나오는 대통령들은 그걸 계속 걸어 잠궈요. 삼중수소를 이거 나오면은요, 이거 굉장히 우리가 나중에 이 수소폭탄도 만들 수 있는 우리 국방을 위해서 그런 결정적인 재료입니다. 정말 이상해요. 그러니까 중국 밑으로 기어 들어가겠다. 뭐 그런 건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고서야 왜 그렇게 굳이 굳이 그거를 걸어 잠그려고 그러는지 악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태양은요, 거대한 핵융합 융합로입니다. 그래서 요새 보면 이제 핵 융합 발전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거기에 뭐 온도가 1억 도가 넘어간다고 그러는데요. 그러면 거기에 녹지 않을 물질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 벽도 아무리 뭐 내화 벽돌을 만든다 하더라도 다 녹아버리죠. 그래서 그걸 갖다가 허공에 띄워가지고 허공에서 핵 융합을 일으킨대요. 그 태양하고 똑같죠. 태양도 허공에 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궁창에 나중에 이제 태양도 만들어 핵융합로를 하나 딱 만드시잖아요. 그 핵융합로에서 적정한 거리에 있는 별이 지구입니다. 멀어도 안 되고요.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요. 너무 멀면 추워요. 너무 가까우면 뜨거워요. 정말 적절한 거리에 이 지구라는 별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다른 은하계에도 있는지 없는지 전 모르겠고요. 제가 태어나가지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별에서 물을 마시면서 공기를 마시면서 제가 자라서 또 살고 또 자식을 낳고 했다는 게 너무 신비하고 감사하고요. 그 산다는 것 자체가 경쟁도 있고 실패도 있고 좌절도 있고 아픔과 눈물이 있죠. 그러나 아픔과 눈물조차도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겪는 것이니까 그 자체도 또 생각해보면 역설적 은총이죠. 죽은 사람은 좌절도 없고 실망도 없고 실패도 없잖아요. 그냥 다 흩어지면 되잖아요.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원소들이 다 흩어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궁창을 만드시고 물을 궁창 위에 물, 궁창 아래의 물 그렇게 만드신 것이 바로 생명의 기원이 되는 그런 물과 땅을 만드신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신비를 깨닫고 누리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후손들, 온 인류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시며 이 땅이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태어났고 아픔과 눈물을 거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언젠가는 제 영혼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품에 안길 것을 믿으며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이 창세기 강해를 듣는 모든 귀 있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